어서 오십시오. 네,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자리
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 고겸 역할을 맡은 배우 최우식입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눈까지 오는데 멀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멜로무비 오늘 재미나게 얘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작가님의 글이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저는 그 전에 같이 했었기 때문에 네, 또 워낙 어떤 그 매력이 있는 글인지 알고 있어서 너무 어, 저한테 좋게 다가왔고, 그 제가 얼마 전까지 항상 인터뷰를 하면 제가 하고 싶었던 이 뭔가 앞으로 나아가는 성장하는 그 과정이 항상 좀 행복하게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현장을 가고 싶다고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딱 그거에 맞는 어, 조건들이었어요.
다시 만났죠? 예. 음.
또 오치환 감독님에 대해서 너무 너무 사방팔방 너무 좋은 얘기만 <laughs> 너무 많이 해주시고 또 보영 배우님에 대한 또 좋은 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이번에 같이 하게 되면 너무 행복한 과정을 어, 겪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했습니다.
음. 행복하겠다. 행복하셨나요?
너무 행복했습니다.
네, 지금 너무 행복해 보여요, 정말.
네.
최우식 씨, 삼 년 만에 로맨스로 돌아왔는데 고겸 어떤 인물인가요?
어, 고겸은 진짜 영화 광이에요.
영화광.
어, 살아오면서 진짜 영화 보는 게 인생의 전부였고 모든 영화를 보고 싶어하는 이, 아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영화를 보고 싶어하는 게 어, 이 친구의 꿈이었는데 그 영화보다 어, 이 무비라는 친구를 더 사랑하게 되는 어, 그런 아주 그러니까요.
근데 또 이름이 무비야, 그렇죠? 네.
예, 영화 광인데 이름이 무비예요. 그래서 또 무비 광처럼 예, 어, 되게 좋아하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.
어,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뭐 그해 우리는의 이나은 작가님과 재회를 또 하셨어요.
네. 네, 네.
삼 년 만에 재회를 하셨는데 그 당시에 정말 그 폭발적인 또 사랑을 받았었고 그해 우리는의 최웅과 이번에 고겸은 또 굉장히 다를 것 같은데 어떤 차별화된 매력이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제일 큰 거는 좀 성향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성향.
그 최웅이라는 친구를 연기했을 때는 좀 뭔가 내향적이고 안으로 들어가는 성격이라면 어, 고겸 같은 경우는 좀 외향적으로 어, 좀 밖으로 나가고 좀 힘들 때는 또 주변들에게 좀 도움을 요청을 하고 어, 좀 그렇게 풀어나가는 친구인 것 같아요.
I에서 E가 됐네요.
어, 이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어.
네.
자, 그러면 이 성향의 고겸을 만나볼 수 있는 거죠.
네. 네, 아주 대문자 이 성향의 <laughs> 고겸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기대가 정말 됩니다.
네.
그해 우리는 이제 종영 후에 인터뷰에서 어, 이제 로코 베이비까지는 내가 됐다.
네. 네.
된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죠.
네.
예, 어떻습니까? 이번에 멜로무비가 공개되고 나면 어떤 수식어를 얻게 될까요?
혹시 욕심이 좀 있습니까?
아,
얻고 싶은 수식어?
아 제가 얻고 싶은 거요?
네.
어, 어, 그 로코 로코 성, 로코 성인으로.
로코 성인이요?
아, 그때 베이비였으니까.
어, 정말 예상치 못한 어, 좋습니다.
네.
로코 성인으로 어, 우리 기자님들 앞으로 우리 최우식 씨의 수식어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보통은 뭐 로코킹이라든지 로, 아, 로코킹, 로코킹을 로, 로코 뭐 왕자도 있고요.
로코 킹으로 하겠습니다. 로코 킹으로 하겠습니다. 왜냐면 킹은 너무 높아가지고 그거보다 아, 로- 왕자로 하겠습니다. 예, 왕자로
로코 왕자, 어,
왕자 좋은 것 같아요. 로코 왕자.
왕자로 하겠습니다.
로코 왕자로
예, 네,
와.
기억해 기억되길 바라면서 아쉽지만 이제.
네.